다시 처음처럼 대속죄일의 길. 레위기 십육 장 삼십 절 말씀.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대속죄일의 새벽, 대제사장은 금빛 예복을 벗고 흰 세마포에 소박한 옷을 입습니다. 높아짐이 아닌 낮아짐으로 시작되는 예식입니다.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들어가 공동체에 쌓인 죄와 오염을 한 번에 정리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처음처럼 회복하는 날입니다. 거룩의 상징으로 향이 피워져 지성소를 덮고 한 염소의 피가 속죄소 앞에 뿌려져 성소의 모든 불순물을 정리합니다. 다른 염소는 백성의 허물을 짊어진 채 광야로 사라집니다. 하나님은 이 하루에 정리와 놓임을 함께 다루셨습니다. 남겨서 직면할 것과 더는 붙들지 말고 보내야 할 것을 구분하는 지혜입니다. 속죄소 앞에 피를 뿌리는 것은 백성들이 잘못한 일과 죄의 영향력을 그 피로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광야로 가는 염소는 이미 책임을 다한 뒤에도 우리 안에 잔존하는 과잉 죄책, 끝없이 반복적으로 재생되는 후회의 자기처벌을 하나님 앞에서 떠나보내는 행위입니다. 대속죄일에는 지도자의 실수, 다수의 무지, 무심코 내뱉는 말과 침묵이 남긴 부정함까지 함께 정리됩니다. 그래서 이날에 온 백성이 함께 금식과 모든 것을 멈추는 것은 회피가 아니라 믿음의 행위입니다. 우리에게도 대속죄일이 있습니다. 속죄는 우리가 힘을 다해 해결하기 위해 올라가는 봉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씻기시는 사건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날은 절정에 이릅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지성소보다 더 깊은 어둠을 십자가로 들어가셔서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단번에 이루어주신 속죄를 통해 날마다 새롭게 사는 법을 배웁니다. 일 년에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 앞에서 삶을 정리하고 버려야 할 것을 내려놓으며 참된 안식으로 하루를 열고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대속죄일은 정해진 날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매일 열어주시는 길입니다. 그 길 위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주어진 소명의 자리에서 다시 처음처럼 은혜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을 가득 채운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정결케 할 수 없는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십자가의 능력을 붙잡게 하옵소서. 늘 떠나지 않는 과잉 죄책과 자기 처벌을 믿음으로 속죄소 앞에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자유와 평안을 누리길 원합니다. 대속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대속죄일의 은혜를 지금 여기에서 누리고 있나요? 이미 모든 죄를 속죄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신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매일 아침 감사로 하루를 열고 밤에 하루의 죄와 허물을 하나님께 고백함으로 다시 처음처럼 살아갑시다.